자, 삼각형의 무게 중심에 대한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럼 먼저 볼까요? 먼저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하는 성질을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좀 더 내려가 보시면, 자, 이 단원에서는 뭐죠? 무게중심의 뜻과 이와 관련된 성질을 얘기하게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미리 얘기하지만 무게중심은 앞으로 여러분의 도형 관련된 문제 중에 여러 가지 성질 중에 마지막까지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밑에 가볼까요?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 되어 있네요. 자, 중점을 연결했어요. 결국 A, B, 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거기에 중점을 M하고 N을 연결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보니까, 자, 변은 보니까 일 대 이, 일 대 이, 변의 비는 일정하고 두 변의 일정하고 보신 것처럼 A라는 각은 공통으로 들어있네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지금 보신 것처럼 에이엠엔과 에이비씨는 서로 어떤 관계야? 닮음이죠. 자, 그래서 에스에이 닮음이라고 돼 있네요. 자, 그랬더니 문제에서 보면 여기서 각 M과 각 B가 어떤 각이죠? 서로 대응되는 각이죠. 그러니까 같은 각이겠네요. 그리고 각 N과 각 C도 대응되는 같겠죠. 왜? 닮음에서는 세 네 각의 크기는 같죠. 자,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또 M하고 B는 어떤 관계죠? 동위각이죠. N하고 C도 동위각이죠. 결국 동위각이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지금 보는 것처럼 두 선분은 어떻다? 평행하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 닮은 비를 이용해서 일 대 이므로 이것도 일 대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엠엔이라고 하는 요 선분은 밑변의 절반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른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요. 문제에서 보니까 중점을 연결한 선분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 한다? 두 선분은 평행하다. 자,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뭐죠? 전체 밑변의 절반이다. 그 다음 뭐야? 선분의 크기는, 크기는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됐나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이번엔 사다리꼴인데요. A, B, C, D란 사다리꼴이 있을 때 다음 성질에 설명하라 되어 있는데, 우선 피큐랑 뭐죠? 피씨가, 아, 비씨가 서로 평행한지를 보여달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연결해서 보니까, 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그림을 같이 보면서 합시다. 자, 그림을 보니까 우리가 지금 A에서 Q를 지나고 쭉 연장하고 B와 C 만나는 점을 연장했어요. 그랬더니 다음같이 그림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나오네요. 자, 두 삼각형을 보니까 어떤 관계인가 했더니 서로 맞꼭지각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이변과 이변이 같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우리는 이것과 이것이 평행하면 사다리꼴이죠. 그럼 결국 이각과 이각이 같네요. 마찬가지로 이각과 이각도 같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 보니까 한 변과 두 각이 같으니까 두 합동은 에이에스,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네요. 그럼 결국 우리는 요 빗금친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므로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므로 잘 보세요. 그러므로 에이큐랑 그다음에 뭐야? 이큐가 같죠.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보면 요게 중점이 되네요. 그럼 당연히 이것도 중점이니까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요변과 요변은 이 대, 이 대 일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각과 또 뭐 같을까? 당연히 요 삼각형하고 자, 요 삼각형이 서로 어떤 관계죠? 닮음이죠. 그럼 당연히 이각과 이각이 같겠죠. 그리고 이각과 이각이죠. 대응되는 관계. 그러니까 당연히 피큐랑 그 다음에 뭐야? 비씨도 평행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아, 닮음을 이용해서 두 개의 선분이 평행하다는 것을 우리가 동위각으로 알 수가 있네요. 두 번째, 방금 설명했던 것처럼 이 선분과 이 선분은 이 대 일이죠. 근데 요거는 비씨고 요거는 씨인데 씨이는 뭐랑 같냐 그랬더니 에이 디랑 같네요. 그럼 결국 피큐라는 요 선분의 크기는 비씨와 그 다음에 이 C, 어, C인데 이거는 에이디라고 해야 되겠죠. 우리가 이미 합동인 거 알았으니까 여기에 뭐다? 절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개의 성질 성, 성립함을 확인했어요. 중요한 건 뭐죠? 성립함을 보이는 거 이상으로 중요한 건 외우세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문제 다시 풀어볼까요? 오른쪽 그림에서 중점을 연결했어요. 자, 에이비가 얼마냐면 십입니다. 자, 그렇다면 중점이니까 이, 이에프는 얼마 될까요? 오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비씨가 얼마냐 그랬더니 육이네요. 또 중점을 연결했으니까 절반일 때가 여기는 삼이겠네요. 자, 에이씨가 씨에이라고 했네요. 얼마나 했더니 이게 팔이래요. 그러면 당연히 중점이 여기는 사겠네요. 그러면 사하고 오하고 삼이 더해지니까 얼마야? 십이가 되겠죠. 그림에서 꼭 판단해서 그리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삼각형의 한 중점을 지나면 다른 변의 직선과 나머지 관계를 알아보자 돼 있는데 결론이 이거네요. 자, 밑에부터 볼게요. 밑에부터 결론부터 보면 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을 지나며 한 변의 중점을 지나며 나머지 한 변이 뭐하면 평행하면 나머지 한 변의 중점을 지난다. 어? 뭔 얘기지? 아까 그 얘기죠. 다시 그린 거 할게요. 하나의 중점을 지나고 이 선분이 여기에 평행하면 우리는 N도 결국 뭐다? A와 C의 중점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결론부터는 아까는 중점을 연결한 선분은 밑변과 평행하고 크기가 절반이라고 그랬는데 이번엔 뭐라고요? 한 점이 중점을 지나고 평행하면 나머지 한 점도 뭘 지난다? 중점을 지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구 번이 있는데요. 요거는 그냥 여러분이 눈으로 보고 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런 증명들을 하나씩 하는 거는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지만 여러분이 충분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하나씩 따져가면서 결국 우리는 뭐예요? P, 그다음에 E, F니까 결국 요 선분과 요 선분이 같다는 거를 보이면 되는 거죠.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구 사이 사 번 볼게요. 자, A, B, C가 있어요. B하고 D, 그 다음에 D하고 C가 몇 대? 일 대 이예요. 자, 그 다음에 A, E하고 그 다음에 E, B는 해서 E가 중점이 되네요. 자, 그랬을 때 에이에프와 에프디를 정수비로 나타내어라 라고 돼 있네요. 자, 이게 중점이니까 자, 우리 이렇게 할까요? E를 지나면서 이렇게 평행하게 되는 선분을 하나 긋죠. 여기 보니까 M이라고 돼 있네요. 자, 그래서 한번 그림으로 같이 비교해 보시면 자, E를 지나면서 비씨의 평행 선분을 그었더니 중점을 연결한 어떤 선분 성질이 되겠네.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잘 보세요. 이엠하고 에이디는 평행하겠죠, 당연히. 그리고 크기는 이 대 일이 될까요? 그래서 이엠하고 디이는 이렇게 보신 것처럼 선분의 크기가 이 대 일이죠. 자, 그 다음에 에이엠하고 엠디는 중점이니까 당연히 이것과 이것의 크기도 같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M, F 있죠? F, F, 그 다음에 C가 어디 있죠? 에프씨. 잠깐만, 잠깐만요. M, 아, M, 이거 있죠? 이거 M, E, F, 미안합니다. 요거랑, 결국 그렇죠? 그 다음에 C, D, F 요거랑 비교해 보니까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니까 이각과 이각 같을 거고 요거랑 요거 같을 거고 막국차 같으니까 세 네 가지 같으니까 우리는 결국 두, 두 삼각형이 닮음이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엠은 이디의, 비디의 절반이고요. 그 다음에 디씨는 지금 보니까 뭔가 했더니 자, 디씨의 절반은 뭐예요? 디씨의 절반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다시 합니다. 요거의 크기는 결국 이 곱하기 디, 비, 디랑 같네요.
됐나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삼각형의 닮음을 봤더니 닮은 비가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죠. 자, 근데 이엠이라는 건 이엠은 지금 그 이분의 일의 비디인데 디씨는 문제에서 보니까 이 곱하기 이디죠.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결국 비디라는 건 비디라는 건 이분의 일에 뭐가 돼요? 디씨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비디 대신에 여기 나와 있는 이분의 일의 디씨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엠은 뭐야? 사분의 일의 디씨와 같아. 그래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일 대 사의 닮은 비를 갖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중심적으로 보면, 자, 이것과 이것은 일 대 이고, 자, 그 다음에 자, 엠에프와 그다음에 뭐예요? 에프디는, 아, 미안합니다. 엠에프와 에프디가 우리 이거죠. 엠에프는 일 대 사가 되죠. 됐습니까? 자, 그리고 문제에서 보니까 에이에프는 결국 뭔가 했더니 에이엠에다가 결국 뭐예요? 에이엠에프로 간 거죠. 그러면은 요건 얼마인가 했더니 여기가 일 대 삼에 여기가 오겠네요. 그럼 결국 어떻게 돼? 육 대 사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에이에프는 자, 여기가 일하고 사라 그랬으니까 에이에프는 에이엠에다가 엠에프를 쓰니까 요가 될 거고, 아, 미안합니다. 육이 될 거고, 요건 사가 되니까 육 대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얼때 삼 대 이가 되겠죠. 자, 좀 복잡하게 설명했지만 여러분이 한번 그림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그러면 사각형이네요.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한 선분의 성질을 나타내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잘 보세요. 자, 사각형의 중점이라면 사각형의 중점을 연결하면 평행사변형이 되고요. 평행선의 각변 중점 연결하면 평행사변형이 되고요. 직사각형의 각변 중점은 마름모가 되고요. 마름모의 중점 연결은 직사각형이 되고요. 정사각형은 중사각형이 되고, 자, 요거 절 표시하시고요. 등변 사다리꼴 각점은 마름모가 되네요. 자, 그래서 꼭 중요한 건 일단 오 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한다면 삼 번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증명하는 과정도 있지만 결론도 기억해 두시고요. 아, 결국은 우리는 어쨌든 사각형에다가 중점을 연결하면 이변과 이변이 크기도 같고 평행하고 이변과 이변이 크기도 같고 평행한 형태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보면 이제 다시 한번 볼까요? 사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각각의 중점을 P, Q, R, S라고 하면, 자, 문제에서 볼게요. 에이씨의 길이가 팔이에요. 그러면 요 길이가 팔이면 요건 얼마일까요? 중점이라고 그랬죠? 평행사변이라고 그랬죠? 자, 근데 잘 봐. P하고 Q가 중점이니까 요거의 크기의 절반이 요거겠죠. 그리고 서로 평행하네요. 얘가 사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거의 크기의 절반이 에스알일 거고 절반 이거고 평행하겠죠? 여기도 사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사와 사가 되겠죠. 자, 여기가 육이라면 S랑 P랑 요게 이 대 일이면 요게 절반이면서 평행하겠네요. 그럼 얼마야? 요게 삼이겠죠. 자, Q, P, Q도 D, 이의 절반이면서 평행하겠네요. 그럼 여기도 삼이겠네요. 그러면 얼마가 돼? 사 더하기 사에다가 삼 더하기 삼이 되니까 얼마야? 정리하면 팔에다가 육이니까 십사가 되겠죠. 자, 성질을 이해하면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뒤에 거 하려고 했는데 이제 마저 하시죠. 그냥 마저 할게요. 사다리꼴에서 삼각형의 중점을 연결 성질을 얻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볼게요. 에이디랑 비씨랑 같으면 사다리꼴이죠. 거기에다가 중점을 연결하면 엠엔도 평행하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엠엔은 결국 뭐야? 위에 거랑 아래 거 더한 거의 절반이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피큐는 뭐냐 그랬더니 피큐 보세요. 피큐는 엠큐에서 뭐야? 엠피를 뺀 거다. 당연한 거죠. 근데 엠큐는 뭔가 했더니 엠큐는 뭐예요? 엠큐는 지금 보니까 엠큐는 지금 보니까 비씨의 절반이죠. 그 다음에 엠피는 뭔가 했더니 에이디의 절반이죠. 됐습니까? 요렇게 먼저 요렇게 하나 보고 요렇게 하나 보니까 요것도 되네요. 요거 꼭 기억해 두시고 외우기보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유도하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음 같은 성질을 이용해 주시면, 자, 한번 문제 볼까요? 문제 보시면, 자, 비씨의 길이를 구하래요. 비씨의 길이를. 여기가 팔이네요. 됐습니까? 자, 중점이죠. 그러면 이것과 이것인데, 자, 문제에서 보니까 엠피랑 그 다음에 피큐랑 피큐엠이 같아요. 그때 비씨는 모르니까 X라고 잡죠. 자, 근데 일단 문제 보니까 요거는 뭐냐 그랬더니 이걸 A라고 합시다. A, A, A라고 할까요? 그러면 삼 에이는 뭐가 돼요? 이분의 일에 팔 플러스 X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A가 나올 텐데 A는 뭐냐 그랬더니 A는 자, 요거의 절반이 엠큐죠. 그러면 이분의 일의 X에서 빼기 여기에서 요거를 빼주면 돼. 이거는 뭐야? 팔의 절반?